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토요일, 일요일 주말들은 어, 잘 지내셨나요? 어, 바깥 나들이도 많았을 것 같고 한데 어, 꽃샘추위가 좀 많네요. 어, 오늘 월요일 오전 시간인데 굉장히 에, 밖에서 들어오는 어, 햇볕은 좋은데 굉장히 쌀쌀합니다. 그래도 베란다 문은 지금 다 열어놓은 상태고요. 에, 오늘 또 제가 본론으로 빨리 들어가는 게 좋으실 것 같아서 오늘 분양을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오 종 한 세트씩 두 세트 하고요. 조금 사이즈 큰 두 개 한 세트에서 세 세트를 어, 분양을 해보겠습니다. 지난번처럼 초보자, 초보자 분들이 키우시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. 아, 제가 그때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삽목을 많이 못했더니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어, 있는 아이들 중에서 분양, 분양을 보내도 좋을 만한 아이들을 한번 골라봤습니다. 그럼 어, 일 번 세트 첫 번째 아이부터 볼게요. 어, 첫 번째 아이는 이 아이는 어, 미샤르르라는 아이고요. 어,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지금 이렇게 어, 위에서 보면 이렇고요. 꽃이 어, 미샤르르는 살짝 아, 저도 꽃을 한 번밖에 안 봐서 아, 표현을 좀 못하겠네요. 다른 아이랑 헷갈려가지고 어, 예뻐, 예뻤던 아이로 기억되고요. 삽목을 제가 얼른 하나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에, 사이즈는 작지 않은 것 같, 같은데 에, 꽃몽오리가 하나 올라오기도 했고 그래서 이 아이 일 번으로 첫 번째로 넣었고요. 미샤르르 여기 한번 글씨 볼까요? 이렇게 미샤르르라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는 어, 화인 오뉴월입니다. 이 아이는 좀 따글따글 이렇게 피는 게 매력이고 어, 어, 그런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좀 어, 삽목을 했는데 조금 엉성하게 예쁘지 않게 삽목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삽목 하나에는 순따기를 잘 해주지 않는데 이 아이는 순따기를 이렇게 해주었습니다. 이렇게 순따기를 해주었더니 지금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이 아이는 이대로 한 삼월 말까지 키우시면 금방 어, 새순들이 커져서 화분이 좀 꽉 찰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이제 삽목 후에 이렇게 가식한 화분에서부터 피었던 꽃이고요. 옆에 꽃대가 하나 더 올라와 있어서 이대로 어, 얘도 분업은 서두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에 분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꽃은 그때까지 계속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가 두 번째 화인 오뉴월이고요. 세 번째는 어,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. 이 아이는 어, 아주 어, 소복하게 잘 자라고 꽃, 꽃도 막 피워주고 있고요. 꽃대도 또 하나 올리고 있고, 이 아이는 꽃 한번 피워주기 시작하면 이제 계속 피워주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볼드 픽시입니다. 색감이 진한 색감이고요. 여기는 꽃이 조금 피어서 약간 져가고 있습니다.
그래도 이 아이는 이렇게 피면 아직도 필 꽃이 많이 있어서 조금 더 꽃을 보시고 또 올라오는 꽃대도 보시고 하면 어, 한두 달 정도는 꽃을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삽목도 아주 잘 돼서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세 번째고요. 네 번째는 어, 요 아이도 이제 초보자분들이 키우시기 좋은 모드윙이라는 아이입니다. 모드윙인데요. 에, 꽃몽오리가 이렇게 지금 가지 끝마다 올라오고 있고요. 가지는 지금 이렇게, 에, 뭐, 어, 크게 보이는 가지가 세 개 이상 그렇게 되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꽃은 이제 요 아이도 봄에 계속 볼 수 있는, 어, 그럴 것 같고요. 사이즈는 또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크고 있는데 요 아이도, 어, 그렇게 빨리 분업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꽃 다 보시고 십일 센티미터나 십이 센티미터 분으로 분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 모드윙 네 번째고요. 다섯 번째는 에이와이 꿈길. 요 아이는 지금 꽃몽오리가 없는데, 예, 꽃몽오리 있는 애도 하나 있는데요. 얘가 지금 이렇게 가지수가 이렇게 보면, 어, 두 개 이상 나와 있어서 얘가 꽃을 피기 시작하면 하면, 어, 색깔은 여기 이렇게 요런 색깔, 아, 여기 보여드릴게요. 여기 에이와이 꿈길이 여기 있습니다. 근데 얘는, 에, 조금, 에, 요런 색깔의 꽃이 피는데 꽃송이가 좀 큰 편입니다. 그러니까 그 블랙 블라썸이랑 거의 꽃을 구분을 못할 정도로 꽃이 거의 똑같고요. 꽃, 꽃볼도 크고 그렇게 피는 아이입니다. 근데 이 아이가 삽수가 좀 작아서, 그리고 꽃대는 올렸지만 삽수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이 아이보다는 꽃대는 없지만 그래도 삽수가 좀 큰 이 아이, 이 아이 에이와이 꿈길 이 아이를 다섯 번째로 놓았, 넣었습니다. 혹시 꽃 핀 게 더 좋다고 하시면 저거랑 아까 보신 거랑 교환도 가능하십니다. 이게 일 번 세트고요. 이 번 세트, 어, 첫 번째 아이는 꽃 핀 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 이 아이는 아이비 제라늄인데요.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죠. 어, 삽수 구입해서 삽목했던 아이라고. 여기도 꽃몽, 얘는 꽃을, 어, 좀 잘 올려주는 그런 아이인데요. 제가 이렇게 살짝 처음에 이렇게 지지대 해주면, 어, 얘가 힘을 받아서 잘, 에, 꼿꼿하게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꽃을 막 피워준 꽃이라 굉장히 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아주 원톤으로 피워주는 꽃이고요. 어, 모주는 저기 있는데, 에, 모주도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, 어, 십 센티미터 분의 요 정도 사이즈고요. 이런 색깔로 피워주는, 어, 폴리라는 아이비 제라늄입니다. 첫 번째 아이고요. 두 번째는, 어, 에거서스 모르모르 마르타. 이렇게 꽃을 막 피워주기 시작했고요. 꽃몽오리 옆에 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, 어, 삽목한 지 그래도 좀 돼서 이렇게 목대가 좀, 어, 단단해졌는데요. 어, 꽃 보시고, 어, 분업해 주셔도 되고, 아니면 이, 삼 주 후에 지금 이 화분에 적당히 저는 맞는 것 같아서 분업은 서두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꽃이 지금 피어주고 있습니다. 에, 에거서스 모르모르 마르타는 글쎄요, 꽃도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. 지난번에 한번 저는 꽃 진짜 한 두 달 이상 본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큰 아이고요. 또 세 번째 아이는 모발, 모발이라는 아이고요. 꽃이 막 피어주고 있습니다. 이 모발이라는 아이도 어, 꽃 욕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얘도 제가 삽수 구입해서 어, 삽목을 한 아이인데요. 여기 또 꽃몽오리 하나 여기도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꽃 색깔은 여기 화인 오뉴월하고 좀 비슷하게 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화인 오뉴월이 조금 더 따글따글하고요. 얘는 꽃송이가 조금 더 크고 어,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. 이게 세 번째고요. 네 번째는 조울솜솜. 제가 조울솜솜 변이가 왔다고 지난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요. 그때 얘도 삽목을 했던 아이, 제가 두 개를 삽목을 한 기억이 있는데 얘도 그때 삽목한 아이인데 그때 좀 작은 삽수였나 봐요. 아직 꽃몽오리는 없는데 에, 튼실하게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서 얘는 조울솜솜 꽃은 다 아시죠? 흰색에 분홍 브릿지가 들어가는 그런 예쁜 꽃인데요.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 정도 큰 아이가 네 번째고요. 다섯 번째는 시리 올리비아. 아주 골드립이 참 예쁜 아이고요. 꽃몽오리 올라왔습니다. 얘도 좀 따글따글하게 피는 꽃입니다. 속에 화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잎이 아주 꽉 차 있고요. 어, 이 아이도 이렇게 골드립 무늬, 이렇게 햇볕 잘 받은 무늬가 더 선명해지면서 아주 골드립이 전 음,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골드립에 따글따글 피는 꽃대 이제 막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이 아이가 다섯 번째. 얘가 이 번 세트고요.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한 세트가 어, 오만 원, 택비 별도, 택비 포함 오만 오천 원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얘는 일 번 세트, 얘는 이 번 세트 되겠습니다. 이 번 세트 꽃핀 아이들 다 꽃, 얘만 꽃몽오리 없고 이 번 세트는 다 꽃몽오리 있고요. 아, 여기도 하나만, 하나 지금 저기 꽃몽오리 없고 나머지 네 개는 다 꽃몽오리 있습니다. 바로 꽃 그대로 그냥 분업하시지 마시고 꽃 다 보시고 어, 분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정말 작게 크는 아이인데 굉장히 풍성하게 아주 삽목 잘 됐습니다. 제가 보려다가 지금 <laughs> 구성이 좀 얘가 빈약한 것 같아서 끼워 넣습니다. 예, 원래 제가 좋아해서 세 개고 두 개고 막 다 키우고 싶었는데 이렇게 내놓게 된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금 큰 아이 두 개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훈둥이기는 한데 이렇게 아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, 이렇게 잎에 햇볕을 잘 받을수록 이렇게 색감이 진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. 얘는 카라멜 레드라는 아이고요. 꽃핀 지 좀 됐습니다. 이렇게 살짝 말라가고 있지만 굉장히 예쁘게 단정하게 아주 꽃이 잘 피워주는 아이고요. 삽목해서 지금 어 십일 센티미터 분입니다. 분이 큽니다. 제가 그냥 키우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런 색감의 꽃이 많고 카라멜 레드는 크게 제가 어, 음, 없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어, 얘는 분양이 되면은 보내고 안 되면 제가 그냥 키울 <laughs> 생각으로 한번 예, 올려보았습니다. 이렇게 예, 아주 이파리만 봐도 예쁜 아이인데 꽃 색깔은 이렇게 진한 다홍색이죠. 이렇게 예, 요 꽃은 이제 마르면 다 따주시면 또 꽃대 올리면서 꽃 많이 피워줄 겁니다. 요게 하나 있고요. 또 얘는, 얘도 흰둥이. 근데 십일 센티미터 분으로 정말 어, 제가 여기에 그 어, 영양, 영양 가득한, 어, 뭐죠? 굼벵이 분변통가? 어, 그거를 같이 섞어 가지고 이렇게 위에다 복토를 해줬습니다. 어저께. 예, 그래서 요 분업을 빨리 안 하셔도 되고 그대로 두 아이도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. 어, 그냥 여름을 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색깔, 얘는 계절마다 꽃 색깔이 다르다는, 다르다는 그 아이입니다. 골든 애니버서리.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이제 삼월 달에는 이렇게 아주 다, 어, 아주 주황색 진한, 어, 별빛 드림하고 비슷한 느낌이지만 더 진한 그런 느낌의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꽃이 이제 한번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이 아이는 수형이 예쁘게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. 얘가 조금 나이가 있습니다. 한, 어, 이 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지-, 작년 여름을, 어, 보내고 아주 혹독한 여름을 보내고 이렇게 멋지게, 에, 수형을 잡아서 지금, 아이고 무겁습니다. 잠깐 내려놨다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런 사이즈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 분에서 웃자람 전혀 없이 아주 짱짱하게 <clears throat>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, 어, 가져가서 키워보세요. 저도 이 아이 예뻐서 키우고 싶지만 제가 얘가 또 있습니다. 이런 아이가 이제 토분에 제가 심어놓은 아이가 또 있어서, 에, 욕심껏 다 제가 데리고 있을 수가 없어서, 어, 조금, 어, 조금 보내기는 싫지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세-, 어, 한 세트고요. 삼 번 세트, 어, 택비 포함, 음, 얘가 나이가 있습니다. 얘 키우느라고. 얘가 흰둥이지만 이렇게 키웠으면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하고요. 아, 이 아이를 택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어, 삼 번은 사만 오천 원 택비 포함, 일 번, 이 번은 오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, 아, 전화번호, 어, 상단에 올려드릴 테니까 문자로, 어, 주문을 해주시면, 어, 수요일 날도 최저 온도가 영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요일 날 오후에 제가 택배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면 목요일 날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수요일 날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세요. 감사합니다.